Figure four가 무슨 뜻이야? 이게 사안이야, 사. 이렇게 하는 걸 figure four라 그래. 이제 half guard에서 figure four를 좀 해보자고. 잉? Half guard 할 때 저렇게 허벅지 두꺼운 사람도 있어. 유리하고. 나처럼 허벅지가 얇은 사람은 불리하고. 그래서 half guard를 물면은 나처럼 허벅지가 얇으면 무릎 빼봐. 이거 봐. 이빨 물었는데도 잘 빠진단 말이야. 근데 자기가 물어봐. 빼봐 이제. 됐어. 잘 안 빠진단 말이야. 자, 다리가 얇으니까 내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. 항상 들어갈 땐 언더파고 다리도 언더파고 쑥 들어가서 무릎팍을 미리 빼주는 거야, 이렇게. 그 다음에 여기서 figure four로 딱 만드는 거야, 이렇게. 빼봐, 이제.
오, 안 빠져.
빼. 안 빠지지? 이게 이제 figure four야. 세팅 잡는 거부터 먼저 연습해야 돼. 이렇게 들어갔지? 이렇게 다리를 쓱 긁어. 쓱 긁어가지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서 무릎팍이 빠지면서 figure four가 딱 만들어지는 거야. 빼봐, 이제. 자, 빼. 안 빠지지? 어, 안 빠져. 요렇게 해서 figure four 세팅부터 연습하자고.